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이십일 절에서 마지막 이십구 절 말씀, 제가 가진 구약 성경 팔백구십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합독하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이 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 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음이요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제물을 제단 뿔에 멜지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아멘. 저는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한 번만 따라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십니까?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은 과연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올바르게 알고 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형성되어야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 하나님의 역사들이 체험되게 될 줄 믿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더라면, 마음 가운데 감사하지 못하는 그런 시간들을 걷고 있다고 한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고 우리를 어떻게 붙드시고 사용하시고 회복하시는지를 깨닫게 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강원도에 사는 한 사업가 김 씨가 부산으로 출장을 갔습니다. 부산에 도착하자마자 이 사업가는 자기 부인에게 이메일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만 실수로 부인의 이메일 주소를 잘못 치는 바람에 엉뚱하게도 얼마 전 세상을 떠난 김 목사님의 사모님에게 이메일이 발송되고 말았습니다. 목사님의 이 사모님은 이 이메일을 받자마자 읽더니 그만 기절하셨습니다. 이메일에 다음과 같이 써 있다고 합니다. 여보, 무사히 잘 도착했소. 그런데 이 아래는 정말이지 무척 뜨겁구려 라는 이메일이 왔다고 합니다.
본인의 아내에게 보냈던 이메일이라면 그냥 부부 가운데 부부간의 평범한 대화, 일상을 나누는 대화일 수 있었지만 대상이 이상하게 바뀌었기 때문에 끔찍한 소식이 되었던 겁니다. 이 짧은 유머를 통해 우리가 깨달을 수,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누구와 함께하느냐, 우리의 대화의 상대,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누구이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은 나에게 누구십니까? 라는 제목으로 두 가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신앙의 기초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죄인으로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하나님은 사랑하여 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우리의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또 부활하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은 자녀되는 선물, 또 영생이라는 구원의 은혜의 선물을 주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시편 백십팔 편은 하나님의 구원을 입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을 입은 그런 귀한 사람의 놀라운 신앙 간증입니다. 우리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나의 구원이 되셨으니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아멘. 이 시편 기자가 어려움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구했더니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구원해 주셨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나의 구원이, 나의 도움이 <clears throat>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믿음의 선포이자 고백입니다. 나의 공로나 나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서 하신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이십이 절에 말하는 이 건축자가 버린 모퉁이 돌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에 인용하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없느냐. 아멘. 건축자들이 쓸모없다고 버린 그 돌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손에 들려지니 가장 중요한 모퉁이 머릿돌, 즉 기초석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비유할 때 이 세상에 예수님께서는 멸시받았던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과 또 교회와 우리의 영혼을 위해 가장 핵심인 키, 구원의 열쇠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 위에 우리의 삶이 세워진다면 흔들리지 않고 구원을 얻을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구원은 오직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의 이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때로는 우리가 내, 나의 삶이 이 건축자가 버린 돌처럼 버려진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내가 만나는 어려움들 때문에, 풀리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나를 공격하는 대적들 때문에 그런 생각을 들 때도 있지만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버려진 것처럼 느껴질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다면 그 버려진 돌로 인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적과 역사들을 우리의 삶과 또 우리를 통하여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어떤 것들로 인함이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될 줄 믿습니다. 구원은 오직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함께 나눌 은혜는 구원의 하나님이 나와 나와 상관이 있는 그런 믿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다 같이 본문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읽겠습니다. 주는 나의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 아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하나님의 구원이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말하면서 이르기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구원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그 구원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믿음과 동시에 그 하나님이 나와 상관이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미국이라는 나라가 아무리 위대하고 그 군대가 아무리 위대한다 할지라도 저 이 한 사람을 위해 싸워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미국의, 미군의 군인 한 사람이 혹은 전쟁에서 다쳤거나 동료들을 살리기 위해 희생된다면 미국의 군대는 움직이게 됩니다. 왜 그러느냐? 그것은 그 군인이 미군, 미국과 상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삼 년 아프리카 소말리아의 수도 모가디슈에서 미군이 짧은 체포 이 작전을 수행하던 중 예상치 못한 전쟁이, 전투가 벌어졌다고 합니다. 원래는 짧은 시간 안에 한 시간 내에 끝날 계획이었지만 헬리콥터 두 대가 격추되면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한 헬리콥터가 도심에 추락했고 조종사는 크게 다쳐 혼자 남겨질 위험에 처했습니다. 그때 두 명의 미, 미군 병사가 명령도 없이 자원해서 그곳으로 뛰어 들어갔다고 합니다. 적이 사방에 둘러싸 있었고 살아 돌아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저 사람을 혼자 둘 수 없다라는 이유로 그 이유 하나 때문에 내려갔다고 합니다. 결국 그 두 사람은 그 조종사를 끝까지 지키다가 본인들의 목숨을 잃었지만 조종사는 겨우겨우 살아 돌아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전투는 이 군사적으로 따진다면 실패로 끝났지만 한 생명을 끝까지 책임지자는 이 선택이 무엇인지, 그리고 사랑은 어떤 말이 아니라 위험을 감수하는 행동으로 보여진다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준 사건으로 남겨졌다고 합니다. 미군이 이렇게까지 한 이유는, 미국이 이렇게까지 모든 것을 동원하여 했던 이유는 바로 그 조종사가 미국과 상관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주님과 상관이 있는 삶이 된다면 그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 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구원을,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의 삶 가운데 체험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삶, 그런 믿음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알고 내 안에 거해야 성령님의 능력이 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지난 한 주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셔서 복이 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이영호 목사님과 한국과 또 미국의 여러 사람들을, 손님들을 맞이하며 환대하며 섬기게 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준비하는 과정부터 그 도중 행사, 기도회, 부흥 성회까지 열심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하시기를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준비했었습니다. 그렇게 수요일 부흥성회도 은혜 가운데 잘 마치고 목요일에 그 모든 손님들을 배웅하였습니다. 시작은 하나님과 함께 시작했고 그 도중 과정도 하나님이 하시기를 기도하며 잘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 마치고 나니 저도 모르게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아니라 제가 중심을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금요일 찬양 집회를 시작하는데, 준비하는데 마음이 너무 분주하고 어려웠었습니다. 모든 것이 불만이었고 지나가는 사람도 불만이었고 말을 거는 사람도 불만이었고 없는 것에 계속 마음이 빼앗기는 제 자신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렇게 너무나도 무거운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겨우겨우 억지로 억지로 끝내고 저녁에 본당에 혼자 남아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돌아보게 하셨습니다. 분명 하나님께서 주신 또 다른 축복의 기회였고 또 다른 은혜의 자리였고 하나님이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귀한 자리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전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도우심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아니라 제가 자리의 중심에 채워져 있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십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하는 마음보다 이전에 행사를 잘 마쳤으니까 더 잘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더 성숙해지자라는 나, 나, 나라는 마음이 가득 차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놓치고 있었고 제 마음과 믿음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그런 상태로 빠져들었던 겁니다. 저도 모르게 구원과 도움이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것을 잊은 채 그저 제 중심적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했던 것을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과연 어떤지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동네 그저 잘 모르는 아저씨입니까? 아니면 내 삶의 중심이신 주인이십니까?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상관이 있는 믿음이 되어야 하나님이 우리를 아시고 인정하시는 삶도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성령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새벽에 주님 전에 나와 말씀을 듣고 은혜 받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것을 믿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알고 주님이 우리를 아는 그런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